삼성 라이온즈가 불펜 총력전 끝에 키움 히어로즈를 꺾고 주중 위닝 시리즈를 조기에 확보했다. 오승환을 육천구백구 일 만에 사 회 마운드에 올린 삼성 벤치의 승부수가 제대로 적중했다. 삼성은 팔월 이십팔일 고척 키움전에서 구 대 오로 승리했다. 이날 승리로 최근 삼 연승과 원정 육 연승을 달린 삼성은 시즌 육십팔 승 이 무 오십사 패로 리그 이 위 자리를 유지했다. 같은 날 패한 삼 위 엘지 트윈스와 경기차는 세 경기로 벌어졌다. 이날 삼성은 김지찬, 중견수, 김헌곤, 우익수, 구자욱, 좌익수, 박병호, 일루수, 강민호, 지명타자, 이재현, 주격수, 김영웅, 삼루수, 이병헌, 포수, 안주형, 이루수, 으로 이어지는 선발 타순을 앞세워 키움 선발 투수 이종민을 상대했다. 전날 경기에서 사구를 맞아 교체됐던 삼성 외국인 타자 르윈 디아즈는 보호 차원에서 이날 선발 라인업에서 빠졌다. 박진만 감독은 이십팔 일 경기 전 취재진과 만나 디아즈 선수는 검진 결과 이상이 없지만 보호 차원에서 오늘 대타로 대기한다. 선수 본인은 출전 의지가 있었는데 강속구를 맞아서 분명히 불편함이 남았을 것으로 생각한다. 오늘 하루 정도는 선발에서 빼주려고 한다라고 설명했다. 이에 맞선 키움은 이주형, 우익수, 김혜성, 이루수, 송성문, 일루수, 최주환, 지명타자, 고영우, 삼루수, 변상권, 좌익수, 김건희, 포수, 김병휘, 유격수, 박수종, 중견수 으로 이어지는 선발 타순을 앞세워 삼성 선발 투수 좌완 이승민과 맞붙었다. 삼성 타선이 일 회부터 폭발력을 보여줬다. 삼성은 일 회 초 선두타자 김지찬의 볼넷과 김헌곤의 우전 안타로 무사 일, 삼 루 기회를 먼저 잡았다. 이어 후속타자 구자욱의 일 타점 선제 우전 적시타가 터졌다. 그리고 이날 사 번 타자 역할을 맡은 박병호가 해결사로 나섰다. 박병호는 이종민의 삼 구째 백삼십육 킬로미터 퍼 아워 속구를 통타해 비거리 백이십 미터짜리 좌월 삼 점 홈런을 쏘아 올렸다. 박병호의 올 시즌 십오 호 아치였다. 삼성은 이어진 이 사 일, 삼 루 기회에서 안주형이 루킹 삼진으로 물러나 추가 득점에는 실패했다. 키움은 곧바로 반격에 나섰다. 키움은 일 회 말 이 사 뒤 송성문이 우전 안타와 최주환의 볼넷으로 만든 이 사 일. 이 루 기회에서 고영우의 일 타점 중전 적시타로 추격하는 점수를 뽑았다. 이후 키움은 이 사 만루 기회까지 만들었지만 김건희가 유격수 땅볼에 그치면서 추가 득점을 못 만들었다. 키움 벤치는 이 회 초 곧바로 마운드 교체를 결단했다. 선발 투수 이종민이 일 이닝 만에 내려가고 김선기가 이 회 초 마운드에 올라왔다.
삼성은 이 회 초 볼넷 두 개와 안타 한 개로 무사만루 기회를 잡았다. 하지만 박병호와 강민호가 연속 삼진으로 물러난 뒤 이재현마저 이 루 뜬공에 그치면서 단 한 점도 얻지 못했다. 키움은 이 회 말 선두타자 김병휘의 좌전 안타와 상대 폭투로 일 사 이루 기회를 얻었다. 이어 이주형의 일 루 강습 땅볼 타구 때 상대 일 루수 박병호가 포구 실책을 범하면서 이 루 주자 김병휘가 홈을 밟았다. 이어진 일 사 이 루 기회에서는 김혜성이 유격수 뜬공으로 잡힌 가운데 이 루 주자 이주형이 귀루하지 못해 더블 아웃으로 연결됐다. 양팀은 삼 회 초와 삼 회 말 삼 자 범퇴를 주고받으면서 잠시 쉬어가는 흐름을 보였다. 삼성은 사 회 초 홈런 한 방으로 다시 달아났다. 삼성은 사 대 이로 앞선 사 회 초 일 사 뒤 김헌곤의 좌전 안타로 출루에 성공했다. 이어 후속타자 구자욱이 김선기의 초구 백사십일 킬로미터 퍼 아워 속구를 통타해 비거리 백이십 미터짜리 대형 우월 이 점 홈런을 때렸다. 구자욱은 시즌 이십삼 호 홈런으로 개인 한 시즌 최다 홈런 신기록, 종전 이천이십일 시즌 이십이 홈런을 달성했다. 삼성 벤치는 사 회 말 마운드에 전날 일 군 선수단으로 복귀한 오승환을 올렸다. 오승환은 데뷔 뒤 세 번째로 사 회 등판에 나섰다. 이천오 년 오월 이십육일 문학 에스케이 와이번스전과 이천오 년 구월 이십팔일 대구 한화 이글스전에서 사 회 등판 이후 무려 육천구백구 일 만에 나온 장면이었다. 오승환은 선두타자 변상권을 좌익수 뜬공으로 잡은 뒤 후속타자 김건희에게 우전 안타를 허용했다. 하지만 오승환은 김병휘를 헛스윙 삼진으로 돌려세웠다. 이어 박수종마저 루킹 삼진으로 돌려세운 오승환은 실점 없이 이닝을 매듭지었다. 기세를 탄 삼성은 오 회 초 추가 득점에 성공했다. 삼성은 이재현과 김영웅의 연속 볼넷으로 만든 무사 일, 이 루 기회에서 이병헌의 일 타점 중전 적시타가 터져 칠 대 이까지 달아났다. 하지만 삼성은 후속타자 안주형의 번트 실패와 연이은 범타로 더 도망가는 점수를 만드는 데 실패했다. 키움은 포기하지 않았다. 키움은 오 회 말 선두타자 이주형이 바뀐 투수 최채흥의 이 구째 백삼십팔 킬로미터 퍼 아워 속구를 통타해 비거리 백십오 미터짜리 우월 솔로 홈런을 날려 쫓아갔다. 이어 송성문도 이 점 홈런을 쏘아 올려 오 대 칠까지 추격에 성공했다. 삼성은 곧바로 김태훈을 올려 급한 불을 껐다. 김태훈은 추가 실점 없이 오 회 말을 매듭짓고 리드를 지켰다.
키움은 육 회 말 다시 득점권 기회를 잡았다. 대타 원성준의 볼넷과 김혜성의 좌전 안타로 이 사 일, 이 루 기회가 찾아왔다. 하지만 후속 타자 송성문이 중견수 뜬공에 그쳐 득점에 실패했다. 삼성은 칠 회 초 간절히 원했던 추가 득점에 성공했다. 삼성은 칠 회 초 이재현과 안주형의 안타로 만든 이 사 일, 이 루 기회에서 김지찬의 우익선상 이 타점 적시 삼 루타가 나와 구 대 오로 다시 달아났다. 이후 삼성은 임창민 일 점 일 이닝, 과 최지강 일 이닝, 그리고 김재윤 일 이닝으로 이어지는 필승조를 가동해 리드를 지켰다. 이날 팀 타선에서는 삼 안타 이 득점 경기를 펼친 김헌곤과 더불어 구자욱, 이 안타 일 홈런 삼 타점 이 득점 일 볼넷, 박병호, 이 안타 일 홈런 삼 타점 일 득점, 가 맹타를 휘두르면서 팀 삼 연승과 원정 육 연승을 이끌었다. 삼성이 키움에 승리했다. 삼성은 이십팔 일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KBO리그 키움과 원정 경기에서 박병호와 구자욱의 홈런을 앞세워 구 대 오로 승리했다. 이로써 삼성은 주중 삼 연전 중 이 승 이상을 확정지어 위닝 시리즈 삼 연전 중 이 승을 예약했다. 일 회부터 빅이닝 사 득점 이상을 만들었다. 무사 일, 삼 루에서 구자욱이 우전 적시타로 선취점을 냈고 곧바로 무사 일, 이 루에서 박병호가 좌월 삼 점 홈런으로 사 대 영으로 리드를 가져왔다. 사 대 이로 앞선 사 회 초엔 구자욱의 이 점 홈런이 나왔다. 사 회 일 사 일 루에서 구자욱이 우월 이 점 쐐기 홈런을 터뜨렸다. 구자욱은 이 홈런으로 시즌 이십삼 홈런을 기록해 개인 통산 한 시즌 최다 홈런, 종전 스물두 개 이천이십일 시즌을 경신했다. 사 회 말엔 일 군 복귀전을 치른 오승환이 구원 등판했다. 오승환은 일 이닝 동안 삼진 두 개를 솎아내며 무실점 호투했다. 오승환이 사 회에 등판한 것은 데뷔 시즌인 이천오 년 이래로 십구 년 만으로 오승환은 이천오 년 구월 이십팔 일 대구 한화전에 이어 육천구백구 일 만에 사 회 구원 등판했다. 오 회 초 이병헌의 중전 적시타로 칠 대 이로 앞서간 삼성이지만 오 회 말 이주형에게 솔로 홈런, 송성문의 이 점 홈런을 헌납하며 칠 대 오까지 쫓겼다. 승부는 칠 회 초 갈렸다. 이 사 일, 이 루에서 김지찬의 타구가 일 루 파울 지역을 절묘하게 빠져나가며 인플레이 타구가 됐고 단숨에 주자 두 명이 모두 홈을 밟았다. 김지찬의 우전 적시 이 타점 삼 루타가 이날 구 대 오 승리를 완성했다. 장단 십삼 안타를 때려낸 삼성 타선에선 김헌곤 사 타수 삼 안타, 구자욱 사 타수 이 안타, 길홈런 삼 타점, 박병호 오 타수 이 안타, 기홈런, 삼 타점, 이병헌 사 타수 이 안타 일 타점을 기록하며 팀 승리를 이끌었다. 장단 십 안타를 뽑아낸 키움 타선에선 김혜성, 송성문, 고영우가 멀티히트, 이 안타를 때려냈지만 투수진이 구 실점하며 빛이 발했다. 이날 삼성 선발 이승민은 삼 이닝 이 실점, 딜자책 했고 키움 선발 이종민은 일 이닝 사 실점 조기 강판했다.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제안을 공유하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이 영상을 친구나 친척들과 공유하세요. 여러분의 지원은 제가 계속해서 더 좋은 품질의 콘텐츠를 만들 수 있도록 하는 큰 동기가 됩니다. 항상 여러분께 가장 멋지고 흥미로운 영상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새로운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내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다시 감사합니다. 항상 기쁨과 행복을 기원합니다.